네, 크리스마스가 열흘도 채 남지 않았는데요. 이번 주부터는 대학생들의 방학이 시작돼서 극장가와 공연장 주위가 북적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도 백현주 기자와 함께 금주의 개봉 영화와 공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네, 우리가 지난주에는 개봉하는 멜로 영화들에 대해서 알아봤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어, 지난 주말에는 정말 멜로 영화가 강세를 보였었죠.
네.
그런데 어, 아무래도 이런 영화들은 소소하고 아기자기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 감성적인 걸 원하시는 관객들에게는 제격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음.
십이월 첫째 주 그 첫날 해리포터와 불의 잔이 대형 블록버스터 영화의 포문을 열면서 해리포터와 불의 잔이 정말 강세를 보였었거든요.
네.
이 주 연속.
네.
정상의 자리를 지켰었습니다. 그런데 보통 일반적인 영화들이 목요일이나 금요일에 개봉하는 것과는 달리 지난 수요일, 그러니까 십사 일에 장동건 씨, 이정재 씨 주연의 태풍 이 개봉을 했고요.
네.
또 이어서 피터 잭슨 감독의 킹콩이 동시에 개봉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과연 국내 극장가 연말 올겨울 시즌에 삼각구도, 해리포터와 불의 잔, 태풍, 킹콩 이 영화 세 편의 영화가 어느 영화가 과연 올겨울 시즌에 승자가 될까 관심이 끌어지고 있습니다.
네.
예.
음, 아무래도 또 우리 영화 팬들은 우리 영화 킹콩에 참 많은 관-, 태풍에 큰 관심이 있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장동건 씨, 이정재 씨 팬 여러분들이 참 많으시죠. 이 영화는 국내 영화 사상 최대 제작비가 투입이 됐습니다. 약 백오십억 원이 투입이 됐다고 하거든요.
네, 정말 대형 블록버스터네요.
상상하기 참 어려, 어마어마한 액수예요. 보통 영화들이 한 삼십억 원 정도 들어갔다 그래도 어, 많이 들어갔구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백오십억 원 하면 정말 많은 액수가 들어갔습니다.
네. 이 영화의 손익 분기점을 따지자면 도대체 몇 명의 관객이...
아, 대략 한 오백만에서 육백만 정도는 들어와 줘야 그때부터 어떻게 이익을 좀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그 관계자의 말을 제가 들었어요.
네. 네.
이 영화는 이제 친구로 전국 팔백만 관객 동원의 신화를 창조했던 곽경택 감독님이 메가폰을 잡았습니다. 아, 뭐 대만, 태국, 러시아, 부산 등지를 돌아다니면서 촬영을 했습니다. 태풍은 지금 보시는 화면이죠. 탈북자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 장동건 씨는 이 영화에서 가족과 함께 북한을 탈출했지만 국제적인 정세 때문에 남한 측에서도 받아들이지 않아서 부모의 죽음을 눈앞에서 목격을 하게 되는 아픈 과거를 안고 살아가는 남자, 해적 신으로 나옵니다.
사람 고기 먹어본 적 있습니까? 최진규의 피가 철쭉. Where is Sin?
신은 그래서 조국에 대한 복수심을 품고 동남아, 동남아를 거점으로 해적 활동을 벌이면서 테러를 계획을 하죠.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당신 목을
이정재 씨는 장동건 씨를 저지하려는 냉철한 남한의 장교로 나옵니다. 탈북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도 사실 영화가 던지는 메시지는 과연 누구에게 어떤 것을 이야기하는지 좀 모호하기는 해요.
네.
또 거기다 음향의 스케일이 워낙 크다 보니까 영화로 몰입이 됐는데
네.
오늘 밤 저와 저희 동기들은 이십 년 전에
조금 약간 방해가 되지 않나 하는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그렇지만 이제 백오십억 원을 투자한 영화니까 그 돈이 다 투입이 됐으니까 화려한 스케일과 영상미는 그래도 주시해서 볼만합니다. 네.
음, 이 영화를 본 사람들의 말에 의하면 이 두 남자 배우의 연기가 참 인상적이었다.
네. 네.
장동건 씨의 그 눈빛 연기, 그리고 또 이정재 씨의 참 그 환상적인 몸매가 인상적이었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장동건 씨가 친구에서 눈빛이 달라지기 시작했죠. 사람이 달라졌다는 게 아니라 그 연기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아, 태극기 휘날리며를 보신 분들은 그때 눈빛 연기를 말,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네.
이때부터 이제 연기에 대해서 점점 점점 달라지는 모습을 보여주셨죠. 태풍이란 영화에서는 이제 시종일관 분노에 차 있는 그런 연기, 강렬한 그 에너지를 품는 연기를 해주는데요. 감정선이 굵은 영화라서 어찌 보면 조금 관객의 입장에서 볼 때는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음, 장동건 씨의 눈빛 연기가요.
예, 좀 너무너무 이제 강한 선으로 이게 나, 감정선이 나오니까. 그래도 아무튼 뭐 연기이기 때문에 연기력이 대단하다는 걸 재차 확인할 수 있고요. 또 이 영화를 통해서 연기의 자신감을 가졌다는 걸 확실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연기의 맥을 잡았다는 것은. 그 또 이정재 씨 연기. 아, 저 장면, 그 상반신 노출한 장면, 예, 인상적입니다.
네.
근데 장동건 씨처럼 강한 역이 아니라서 자칫하면 묻어갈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자신의 역할을 정말 충실하게 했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실제로도 이정재 씨는 이 영화 태풍에만 집중하기 위해서 다른 시나리오들 출연 제의를 다 마다하고 이, 여기에만 몰입했다고 하거든요.
음, 참 남자 이야기를 다루고 있네요.
네.
정말 남자가 중심이 되는 박경택 감독의 영화가 대체로 그런 식이죠.
남성, 그렇죠. 그런, 네, 그렇습니다. 친구나 똥개나 뭐 이런 영화들, 남성들의 우정이나 남자들의 감성을 잘 표현을 했는데요.
네.
의외로 태풍이 지금까지는 여성 팬들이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음, 멋진 남성들이 출연을 해서 그런가 보네요.
네, 그럼 이정재 씨 일화에 대해서 제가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팬 여러분들 많으시잖아요.
네.
아까 상반신 노출 장면 있었잖아요.
네.
영화상에서는 한 일 분 정도의 분량밖에 안 되는데 이 장면을 위해서 닭가슴살을 많이 먹었다는 그 후문도 있습니다.
네. 아, 몸을 만들기 위해서.
예, 그 근육을 만들었대요. 근데 이 닭가슴살을 몇 마리를 어떻게 먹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배우라는 자신의 본업에 그 어떤 분량에 관계없이 충실했다는 게 아닌가.
네. 음,
좀 높이 사고 싶었어요. 저는 그 얘기를 듣고서.
음,
또 뭐 장동건 씨, 이정재 씨 아까도 얘기했지만 또 다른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 영화가 아닌가 싶습니다.
음, 그리고 또 이 태풍의 홍일점 이미연 씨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이미연 씨는 그 아픈 연기를 위해서 이렇게 좀 침상에 누워있는 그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을 했나 보죠.
네. 네. 그렇죠. 이미연 씨 얘기를 뺀다면 말이 안 되겠죠.
네.
어, 배우들 누구나 마찬가지로 자기에게 맡겨진 캐릭터 분석은 철저히 할 겁니다. 이미연 씨도 이번 역할을 위해서 뭐 침상에서 오랜 시간 누워있으면서 어, 마인드 컨트롤을 했다는 그런 얘기도 있는데요. 몇, 분량은 사실 몇 씬 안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화를 보고 나면 오래도록 뇌리에 남습니다. 이미연 씨 연기가. 이 말로써 충분히 좀 설명이 되지 않을까요?
음, 그래요.
네.
이 태풍이 과연 그 이름값을 할 수 있을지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 영화라는 거는 사실 입소문이 중요하기 때문에 오래도록 좀 지켜봐야 됩니다.
네.
근데 사실 저희 현실상 극장에서 오래 기다려주진 않지만 어느 정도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되겠죠. 네.
네, 그래요. 이 태풍과 함께 또 극장가에 큰 바람을 몰고 올 영화가 바로 킹콩이에요.
네, 킹콩입니다. 어, 해리포터와 불의 잔이 지난 구일에서 십일일까지 국내 박스오피스 집계의 현황에서 이 주 연속 정상의 자리를 지켰어요. 또 그 가운데 이제 태풍과 킹콩이 개봉을 하면서 세 작품 가운데 과연 어떤 영화가 올 연말, 올 연말과 내년 연시에 어, 승자가 될 것인가에 귀추가 주목이 되고 있는데요.
크리스마스, 또 방학, 연말 이 특수 때문에 이 많은 영화들이 좋은 영화들이 개봉을 했지만 관객의 입장에서 본다면 좀 아쉬운 일이기도 해요.
네.
이 좋은 영화들이 동시에 몰려서 개봉을 하니까요. 예.
네, 좀 이렇게 띄엄띄엄 하면은 하나 보고 하나 보고 이렇게 좀 그런 재미가 있을 텐데요.
어, 그럼 너무 좋을 텐데, 그죠?
네.
그 인터넷 예매 전문 사이트인 맥스무비의 오늘 오전 아홉 시까지의 집계 현황을 좀 살펴보면요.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어, 태풍이 예매 점유율 약 사십칠 퍼센트로 선두에 진입을 했고요. 킹콩, 피터 잭슨 감독의 킹콩이 약 삼십 퍼센트의 예매 점유율을 보이면서 그 뒤를 이어가고 있거든요. 아무래도 앞에 두 영화가 개봉 영화다 보니까 이 주 연속 국내 박스오피스에서 정상을 차지했던 해리포터와 불의 잔은 삼 위로 밀렸다고 예매율에서는 그렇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영화의 흥행을 좌우하는 거 아까 말씀드렸듯이 입소문입니다. 관객들의 평가가 가장 정확하고 가장 예리합니다. 여기에 따라서 흥행의 성공과 실패가 좌지우지되지 않나 싶어요.
네, 그리고 뭐 킹콩은 뭐 이미 리메이크도 됐고 또 워낙에 또 유명했던 그런 영화라서 참 이번에는 어떨지 너무 궁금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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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간략하게 내용을 좀 설명을 해드리면 워낙에 친숙한 캐릭터다 보니까 안 보신 분들도 있어요.
네.
안 봐도 본 것 같은 영화가 바로 킹콩이잖아요.
네. 그리고 왜 보통 항상 킹콩이라는 별명은 주변에도 있잖아요.
어? <laughs> 어, 정말 그렇습니다.
<laughs> 그 정도로 참 친숙한 캐릭터예요.
<laughs> 네, 뭐 슈퍼맨이나 킹콩이나 봐도 정말 본 것 같고 안 봐도 본 것 같은 영화인데 이 영화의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영화 새 작품에 대한 열망이 넘치는 영화 감독과 새로운 여배우, 신인 여배우 앤과 시나리오 작가가 지도상에도 조-, 존재하지 않는 해골섬이라는 곳을 찾아가서 영화를 찍으려 하는 그런 걸로 출발을 해요.
네.
네, 그 해골섬에 도착을 하게 되고 그곳에서 원주민들에게 그 잡히죠. 잡혀서 제물로 앤이 바쳐지게 되는데 킹콩이 그 앤을 보고서 사랑의 마음을 품게 되죠.
음. 어,
그러다가 또 그 때 아니게 또 공룡이 나타납니다. 웬 또 그 섬엔 공룡도 살고 킹콩도 사는지.
네.
공룡이 나타나서 이제 그 앤을 구하려고 킹콩이 고군분투하죠. 앤에게 매료되어 있는 킹콩을 그 정신이 이제 혼미한 상태에 있는 킹콩을 뉴욕으로 이제 영화 감독이 데리고 와서 영화가 이제 구체적으로 전개가 되는 그런 내용인데요.
음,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리메이크가 칠십육 년에 됐었고 삼십삼 년 흑백 영화가 처음에 만들어졌어요. 킹콩이란 캐릭터 참 친근한 캐릭터인데 피터 잭슨 감독은 어렸을 때 티비를 통해서 흑백 영화 킹콩을 보고서 나도 나중에 킹콩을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영화 감독이 됐다는 그런 후문도 있습니다.
네. 어, 그러면 그 소원을 성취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순탄하지만은 않았어요. 처음에 구십육 년에 시나리오 작업을 했는데 그때는 이제 코미디가 이제 있었고요.
네.
거기 코미디와 이제 드라마가 가미됐던 건데 그래도 아직 검증이 안 됐던 감독이다 보니까 반지의 제왕 삼 부작을 완성한 후에야 비로소 꿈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음.
그게 바로 요번에 소개된 킹콩이죠.
네.
예.
또 킹콩의 그 슬픈 표정 연기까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좀 슬픈 이야기다라고 들었어요.
네. 아카데미 열두 개 부문을 수상했던 저력이 있는 피터 잭슨 감독이 평생의 꿈을 이룬 영화 킹콩. 드라마와 로맨스가 강화된 버전이라고 보시면 무방할 것 같은데요. 예전에 킹콩이라는 캐릭터에 대해서 뭐 괴수나 좀 전에 말씀하셨던 대로 뭐 별명으로 놀리기도 하고 야수, 뭐 인간에게 일편단심 품는 말도 안 되는 고릴라라는 생각을 하신 분도 있으시다면 그런 생각 잠시 한켠에 놔두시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피터 잭슨 감독이 관객들에게 보여자, 보여주고자 했던 이번 킹콩의 캐릭터는, 이미지는 애니라는 미인을 여배우로 사랑하고 끝까지 지켜내는 지고지순한 그런 이미지예요.
음.
그런 면입니다.
네.
그 점에 포커스를 맞춰서 보시면은 또 좋을 듯 하고요.
세상에서 가장 거대한 사랑을 보여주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또 나오미 와츠라는 매력적인 여배우, 좀 전에 보셨던 저 여배우인데요. 이 연기가 가미돼서 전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조합이죠. 킹콩과 인간의 로맨스가 전혀 황당하지 않게 감동적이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런 점에 포커스를 맞, 중점을 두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이 영화가 이제 헐리우드 이런 특수 효과가 더 이상 뭐 불가능은 없다라는 걸 확인시켜주는 그런 참 영상미도 볼만하다라고 들었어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실제로 그 씨지 작업을 위해서 아프리카까지 가서 고릴라들을 관찰하기도 했다는 그런 얘기도 들었는데요.
음.
그런 노력이 그만큼 영화에 깃들여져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보십시오. 좋습니다.
네.
네.
피터 잭슨 감독이 연출한 킹콩 정말 참 기대가 되고요.
네. 네.
그 영화 소식에 이어서 소개해 주실 게 공연 소식이죠?
그렇습니다. 크리스마스가 되면 산타 할아버지 방문을 정말 눈이 빠지도록 기다렸던 기억이 있으실 거예요. 저 역시도 직접 한번 보려고 잠을 막 이기고 억지로 그랬다가 포기하고 맨날 이랬었는데 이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죠.
네.
정말 이런 크리스마스는 어떤 의미가 있고 어떤 매력이 있건 간에 애나 어른이, 어린이들이나 어른들이나 모두 동심의 세계로 빠지고 싶잖아요.
그렇죠.
이럴 때 마술 콘서트가 좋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마술 콘서트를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립니다. 어, 최현우 씨라고 마술 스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마술 스타의 한 분이신데요. 오는 십육 일부터 공연을 들어가거든요. 제가 직접 준비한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어, 최현우 씨. 공연장 준비하느라고 분주한데요.
네.
네.
이번 공연은 어떤 컨셉으로 준비를 하세요?
네. 아, 올해 공연은요, 그 호텔이라는 컨셉을 가지고 그 호텔에 각각의 장소가 있잖아요. 뭐 카지노도 있고 방 스위트룸도 있고 뭐 식당도 있고 그곳을 이제 관객들과 돌아다니면서 마술을 하는 그런 컨셉입니다.
와. 이게 전년도 녹화 장면인데요.
네.
활기차죠?
네.
어, 마술 콘서트 하면 좀 생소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
마술 공연만이 갖고 있는 매력이랄까요? 그런 게 있다면 좀 얘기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최연우의 이 매직 콘서트라는 타이틀은 이제 제가 만든 건데요. 이 매직 콘서트는 기존의 매직쇼와 다르게 콘서트 개념처럼 사람들이 뭐 이렇게 어떠한 꼭 마술뿐만 아니라 다른 장르, 기타 장르도 함께 즐길 수 있고 또 혹은 연예인분들이 이제 게스트로 나오셔서 노래를 불러주시기도 합니다.
중간중간에.
네, 중간중간에. 그래서 그런 것도 같이 호흡하면서 느낄 수 있고. 그래서 꼭 저는 이렇게 마술이라는 장르를 고집하기보다 여러 장르를 좀 혼합해서 좀 퓨전적인 걸로 여러분에게 다가갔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직접 같이 상의하고 무대 세팅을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이 보기 좋았어요.
네.
열정이 넘쳐 흐르고 저도 꼭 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왜 사실 우리가 마술을 볼 때는 마술은 그냥 마술로 받아들여야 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꼭 우리는 어, 저 뒤에 어떤 속임수가 있을까 파헤치려고 하는.
꼭 손동작 유심히 보게 되잖아요.
네.
저도 항상 그렇게 보는데 아리송하게 만들다가도 환상적인 결과물을 보여주는 게 바로 마술이에요.
음.
네, 해마다 정말 환상적인 공연을 보여줬던 최현우 씨. 올해는 Magic and City라는, 아까 말씀하셨듯이 Magic and City라는 주제로 열리는데요.
네.
마술을 통해서 올 한 해 동안 열심히 달려오신 분들의 마음속에 행복함을 심어주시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많이 도와달라는 <laughs> 말씀도 강조를 하시더라고요. 예, 이번에는 올해는 이제 거대한 뭐 스케일이 큰 무대라고 하는데요. 음악과 퍼포먼스가 곁들여져서 그전에는 클로즈업 마술, 아기자기한 마술을 선보였던 최현우 씨, 이번에는 좀 큰 무대를 준비했다고 하니까요. 시간 내셔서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요즘은 참 마술 한두 개쯤은 이렇게 또 개인기로 준비하고 있을 정도로 참 마술이 대중화가 됐는데 이번 공연도 참 성황리에 잘 됐으면 좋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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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바람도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오늘도 참 좋은 소식 잘 들었고요. 이번 주말에도 영화와 공연 보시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백현지 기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